안녕하세요. 루디아화분입니다. 벌써 금요일 저녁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이번 주 지나면 이제 12월도 반밖에 안 남을 그런 시점이 다가오고 있죠. 이 12월이 지나가는 시간을 하루하루 생각을 하면서 내년을 맞이해 보도록 할게요. 네, 루디아화분 오늘은 적당한 사이즈로, 너무 좋은 사이즈, 심기 좋은 사이즈로 준비를 해 보았고요. 3종 세트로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이게 좀 납작하면서도 동그란 그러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연출하기 좋으실 사이즈고요. 사이즈는 제가 초반만 재고 나머지 종이컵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약간 큰 게 두 개가 있고 1번부터 번호 시작하고요. 약간 큰 게 두 개가 있고 조금 작은 게 하나가 있는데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높이는 13, 그리고 가운데가 10cm이고요. 전체 길이는 13.5, 두 번째는 14. 이렇게 조금 큰 게 두 개가 있고, 그리고 조금 작은 거, 이게 적당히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10cm, 전체 길이는 13.5, 이렇게 3종 세트에 65,000원에 택배비 무료로 해서 배송을 할 수가 있고요. 택배비 무료이기 때문에 하나에 2만원 정도밖에 안 하는 가격이에요. 원래 세트 이렇게 두 가지 세트에 55,000원, 6만원 정도 하는 건데 그 세 가지를 하나 덤으로 해서 3종 세트에 65,000원에 배송까지 무료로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날씨가 겨울치고는 그렇게 많이 춥지가 않기 때문에 요즘에도 분갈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루디아화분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을 때 가져가시면 정말 좋은 활용이 될 것 같습니다. 명품 화분 중에서 숨쉬는 화분으로 유명한 루디아 화분이고요. 이게 1번 세트고요. 꼭 주문하실 때 몇 회차 몇 번이라고 말씀을 해주셔야 헷갈리지 않습니다. 저희가 영상이 몇 번 이렇게 하루에도 두 번 나갈 때가 있고 거의 매일매일 나가시다시피 하기 때문에 몇 회차 몇 번이라고 말씀해 주시고요. 사이즈를 다 재보고 있으니까 꼭 사이즈 확인하고 맞게 주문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이즈는 다 비슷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문하실 때 디자인만 보시고 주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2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 높이는 13, 넓이는 12.5, 여기 전체 길이 13.5 이렇게 있고요. 다리는 이렇게 안정적으로 3개로 달아있고 구멍을 이뤘습니다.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은 다리랑 구멍도 보여주세요 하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세 개로 안정적으로 달아져 있고, 이거 조금 작은 사이즈, 큰 거 두 개랑 좀 작은 사이즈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는 10.2가 되고요. 넓이는 13이 가까운 그러한 2번 세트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너무너무 멋진 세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매하시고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그런 화분들이에요. 네, 3번 세트입니다. 3번 세트는 이렇게 프릴하고 장미꽃이 멋지게 있는 3번 세트이고요. 높이는 12, 넓이가 전체 길이가 14, 옆에 거는 14가 되고요. 네, 조금 작은 화분은 이렇게 고리가 멋지게 달려있는 사이즈로, 예, 높이는 10.5, 넓이는 전체 12, 13 정도, 12.7 정도 되는 그런 화분이고요. 이렇게 다리도 멋지게 달려져 있는 3번 세트입니다. 오늘 총 7세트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네, 4번 세트입니다. 4번 세트는 좀 낮은 게 두 개가 있고 좀 높은 게 하나가 있습니다. 낮은 거는 좀 이따 보여드리고 좀 큰 사이즈를 먼저 보여드리면 장미꽃과 프릴 사이즈로 준비를 해보았고요. 높이가 11, 큰 거는 12.5, 여기 높이가 길이 큰 데는 13.5까지 거의 가고요. 전체 길이 14.5, 여기는 14, 이렇게 해서 프릴과 장미꽃 세트로 이거는 4번입니다. 4번 세트 사이즈 너무 좋기 때문에 네, 어느 거 선택해서 디자인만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택배비 무료의 세트에 65,000원, 10.2고요. 넓이가 12.5가 됩니다. 하늘색 루디아화분 오랜만에 칼라 나왔죠? 너무 멋있는 루디아화분이고요. 4번 세트였고요. 5번 세트도 이렇게 프릴과 상단에 고리가 있는 화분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루디아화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장식까지도 하나하나 멋지게, 그리고 어떠한 특이한 디자인으로 만들까, 그리고 화분이 어떻게 하면 어울릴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만들고 있는 게 바로 루디아화분이에요. 이게 5번 세트인데요. 5번 세트 사이즈 재볼게요. 높이는 11.5, 11이 되고요. 넓이가 15.5, 네, 큰 거는 15까지 되고요. 그리고 작은 거, 조금 큰 거 두 개, 작은 거 있다 말씀드렸죠. 네, 11, 넓이는 14까지 갑니다. 이렇게 3종 세트에 택배비 무료에 65,000원에 배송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25% 정도 할인해서 판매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6번 세트, 오늘 총 7세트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6번 세트는 고리와 이렇게 장미꽃이 예쁘게 달려있는 그러한 루디아 화분이에요. 장미꽃도 하나하나 보시게 되면 그냥 대충 단 게 아니라 얼마나 정성스럽게 얼마나 예쁘게 달았는지를 볼 수가 있는 화분입니다. 높이는 12, 넓이가 15, 13.5 이렇게 큰 게 두 개가 있고 작은 거는 조금 작아요. 그렇게 많이 작진 않아요, 여러분. 12에 넓이에 12.5. 아주 딱 심기 좋은 사이즈로 해보아서 이거는 6번 세트입니다. 네, 마지막 7번 세트입니다. 7번 세트는 이렇게 보톡스 분이 하나가 있어요. 그리고 조금 큰 사이즈 화분은 프릴과 역시 장미꽃 세트로 한번 준비를 해보았고요. 7번 세트도 사이즈 재볼게요. 높이 12.5에서 13 정도 되고요. 넓이는 13, 여기는 12. 그리고 옆에가 튀어나왔기 때문에 좀 더 전체 길이는 길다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에 예쁜 보톡스 화분. 보톡스 화분이란 것은 여기가 이렇게 젖혀졌는데 마치 보톡스 바지 입술 같다라고 해서 저희 회원님께서 보톡스 화분이라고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높이는 10.5, 넓이가 13이 되는 7번 세트까지 이렇게 세 가지 세트 보여드렸고요. 사이즈 다 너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선택할 때 디자인만 보시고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택배비 무료의 세트 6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laughs> 멋진 화분들이 있어요. 루디아화분은 하나만 구매해서 이렇게 두는 것보다는 다육이 키워보신 분이나 <laughs> 야생화 키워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화분이 다 통이라는 게 너무 예뻐요. 그리고 좋은 화분은 하나만 구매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구매하셔서 하시면 더 다육이나 야생화, 식물이 잘 자라게끔 할 수 있는 그러한 루디아화분입니다. 이제 금요일도 저녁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다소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춥지는 않고 낮에는 그냥 약간 쌀랑쌀랑한 그러한 겨울 날씨가 계속되고 있어요. 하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기온차가 심하기 때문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겨울에도 시원한 물 또는 따뜻한 차, 이렇게 수분을 많이 섭취해 주시면은 감기 예방이나 또는 이렇게 비염이나 그리고 기침 있으신 분들도 많이 좋다고 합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고요. 좋은 주말 보내세요. 저희 루디아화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꼭 해주시면 다음에 멋진 화분이 나왔을 때 화분들을 만나볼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